아이, 77.5!
어디?
<laughs> 잠깐만.
어디? 빨리 빨리.
290 간다 이거.
와, 미쳤다.
와!
야, 골프할리 각성했다 오늘.
여러분 80kg 다 왔습니다. 골프할리.
290. 비거리 291, 77.5.
수치 완전.
임팩몬스터. 안녕하십니까, 골프할리입니다. 부릉부릉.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이제 장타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임팩몬스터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골프할리가 현재 그 드라이버 스피드가 한 65에서 70 내외로 그 정도로 제가 치고 있거든요.
네. 65, 70. 네.
지금 임팩몬스터가 최대 스피드 한 95 정도까지 치시죠.
네, 95.
네, 95까지 칠 수 있고 저를 어디까지 성장시킬 수 있을지, 네, 배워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한번. 네, 같이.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뷰리다 뷰리. 이게 딱 드로우로 딱 예쁘게 들어오.
<laughs>
캐리가 319, 306. 와.
아, 어제 하체 해가지고 지금 하체가 안 밟히네요.
아, 웨이트 하셔가지고.
<laughs> 네, 저 하체가 힘이 약간 밑으로 깔아앉은 게 아니라 중심이 떠 있는 느낌이네요.
이 멀리 치려면 또 티도 약간 높게 꽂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높게 꽂아야죠.
그죠?
네, 높게 꽂아야 되는데.
자, 일단 오늘 처음 치는 거니까.
네, <laughs> 첫 샷.
네.
첫 샷.
네. 잘 쳐야 되는데. 와. 네, 첫 샷.
오, 한 68?
조금 떴는데?
오, 69.4.
69.3. 잘 보여야 되는데? 자, 몸 안 풀고. 네.
천이 좀.
첫 샷. 69.3. 몇 개 좀 더 쳐볼까요?
네, 45.
아, 깨졌나 이건? 이상한데?
아직 몸이 안 풀리셔서.
<laughs> 네, 자, 70.
<laughs> 오, 많이 나오시는데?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세게 치려면은 뭔가 이렇게 터지니까, 그러다 보니까 스피드가 줄은 케이스예요.
네. 네.
저도 예전에는 한 73까지 쳤었는데 오랜 기간 그렇게 하면 필드에서 자꾸 죽으니까 점점점 줄다가 65까지 줄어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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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속 살려야 되니까.
네.
맞아요.
근데 이제 블루티를 치게 되면서 거리를 아, 쳐야 되겠다라고 해서 다시 이제 조금 늘려가는 과정 중이에요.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맞아요. 거리 필요하죠, 블루티 가면.
네, 근데 목표는 한 75 이상.
70 정도는 나오네.
네, 70대는 나오시네요.
아, 이것도 70.5.
네. 일단 할리님 스윙을 보면 그 이제 실력은 좋으시잖아요.
네. 네.
근데 오늘은 비거리만 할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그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좀 살려가는 샷을 많이 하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일단 무조건 스피드만 올려놔요. 그러니까 이제 할리님 지금 최대치가 70이잖아요.
네.
걔네는 70 더 올려놔요. 그리고 낮춰쳐요.
아,
근데 70에서 똑바로 가게만 만들게 하잖아요. 더 이상의 한계치가 못 올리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훈련 방법이 일단 스피드 늘려야 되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일단 꼬임이 조금 약하세요.
꼬임이.
네, 그리고 지면을 못 쓰세요.
네. 못 쓰고.
네, 그 두 개를 잡으면 더 쉽게 더 멀리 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이때까지 딱 가는데, 자 보세요. 여기서는 이제 몸통이 회전 안 해요.
아, 팔만 올라가나요?
이게 팔이 가지고 가요.
오,
그러면은 그러니까 내가 자 보면은 몸통으로 회전이 들어가서 얘를 하체가 같이 돌다가 멈추고 상체가 꼬여야 돼요.
네.
그럼 옆구리가 좀 당기는 느낌이 나거든요.
하체가 돌고 몸이 더 돌.
그쵸? 자, 팔을 그냥 이거 샤프트 껴보세요. 이렇게. 그쵸? 백스윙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몸이 여기까지만 가요.
쭉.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 팔로 얘를 이렇게 가져가세요.
아, 더 가야 돼?
그러니까 지금 팔 힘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다가 하체가 먼저 출발해서 턴 들어가다 얘가 멈추면 얘가 버티고 있죠?
네. 네.
이런 느낌으로 가져야 꼬임인데, 그러니까 저희가 흔히 말하는 X factor라고 하죠.
아, 아,
이게 약한, 네, 이게 약한 거예요.
덜 꼬이는구나.
근데 왜 꼬였다 느끼시냐면, 자, 다시 잡아보세요. 그립을. 네, 편하게 잡으시고, 자, 백스윙 천천히 올라오세요. 가다가 얘는 멈췄어요.
네.
팔이 얘를 가지고 가요. 그러니까 여기에 붙어버리니까 꼬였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좀 다른 느낌인데, 방금 그거랑?
네.
방금은 가면서 하체 잡고 여기서 이렇게 돈다.
네. 그렇죠. 그럼 이게 등지고 있잖아요. 이 샷을 가지고 휘둘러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휘두르는 게 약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팔로 얘를 백스윙 가려고 하잖아요.
아, 네.
이렇게.
맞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걸 못 휘둘러요.
아,
저희가 lagging이 걸려서 풀려야 세다는 거 아시잖아요.
네.
잘 치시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자, lagging을 걸려고 하면은, 자, 팔에 여기에 힘으로 가고 있어요. 저 이렇게 들고 계시잖아요. Lagging이 안 걸려요.
lagging 걸어보세요. 어떻게 거실 거예요? 스윙 들어가면. 자, 지금 lagging 안 걸리죠? 이 상태만 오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은 살살 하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걸리잖아요. 근데 이미 약간 풀려서 맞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딱밤을 때릴 때 저는 이렇게 때리는데 할리는 이렇게 때려요.
아, 덜 가는구나, 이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를 자, 회초리들 하듯이 하면은 자, lagging이 딱 걸려야 돼요. 근데 이거를 자, 힘으로 하잖아요.
아.
백스윙 때 무겁게 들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몸으로 회전하고 팔은 자, 몸만 회전해보세요.
아.
자, 팔 힘 빼세요. 요 정도 느낌이에요. 자, 회전. 그럼 여기서 몸이 돌면 <coughs> 힘 빼세요. 힘 빼세요. 몸이 돌아보세요. 이제 다운스윙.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들어가요. 그럼 여기서 지면을 빵 차면 얘가 풀려 나가요.
아. 오, 좀 다른데, 뭔가?
네. 근데 지금은 이제 맞춰 치시려다 보니까 잡아놓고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
네. 쭉 어깨가 더 돌고
그렇죠.
점프 뛰면서 치는 거네.
그렇죠. 점프가 아니라 그냥 지면만 누르면 저희가 무거운 거 던질 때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들어가서 팔로 들었다가 이렇게 치는 느낌인데 조금 더 가서 하체 잡아주고 등이 더 돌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요. 그러면 자, 얘를 몸통이 돌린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팔은 가볍게 들 수 있어요. 네, 팔도 저희가 백스윙 top이 100% 지점이 여기라면,
네. 높고 싶어요. 전 좀 낮아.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팔로 드니까 몸이 안 갔잖아요.
팔로 드니까. 네.
그러니까 힘을 써야 되거든.
아, 맞아. 이렇게 해줘요.
네, 여기 공간이 안 열린 거예요.
샬로잉인 줄 알았는데 그게.
자, 왜 그러냐면 저희가 <laughs> 힘을 써야 되면 어떻게 되냐면 팔꿈치가 몸 앞 안쪽에 있어야 힘을 쓸 수 있어요.
네. 아, 네.
팔 씨름할 때도 저 이렇게 잡잖아요. 이렇게 안 하잖아요. 갔어요. 팔이 이미 빠졌어요. 그 힘은 언제 써요? 내려와서 여기 왔을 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만 힘내시는 거예요, 스피드가.
아,
근데 몸을 돌려놓으면 여기서부터 힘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기가 붙어서 내려와서 힘을 밀어치고 있는 느낌이 좀 강해요. 그러니까 더 가지고 계신 힘을 제대로 이용을 못하고 계신 거예요.
어.
몸통만 좀 더 돌려줘도.
그럼 포인트가 일단 지금 상태에서는 쭉 간 다음에 몸이 더 돌다.
그렇죠.
그 다음엔 그냥 쳐요. 신경 쓰지 말고.
네, 그냥 치시면 돼요, 일단은.
어,
그래서 그거 제 예를 하나 들어드릴까요?
어, 네,
장타 선수들을 보면 저도 이제 장타 대회 스윙이랑 그 필드 스윙이랑 틀리긴 하거든요.
네. 다른가요?
근데 메커니즘은 똑같아요.
아,
더 가냐 안 가냐 차이거든요. 장타 선수도 보면 사람들 착각하는 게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예, 그렇게 치는
이러고 있는 게 아니라 자, 방금 거는 네, 이게 아니라
위로.
아, 더 도는 거.
돌다 보니까 뒤집혀 보이는 거예요.
<gasps> 더 도는 거구나.
그럼 어떻게 해요? 그 다음 이걸 갖고 오는 거죠.
이렇게 몸이.
이렇게가 아니라.
그러니까 꼬임이 훨씬 더 많아지는 거네.
그쵸. 그냥 계속 도는 거예요. 계속.
아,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막 위로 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구나.
이래 보이는 것 같은데 힘의 방향은 얘는 들고 얘는 돌고 몸은 돌고 팔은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집혀 보이는 거지.
아, 뒤집어진 건 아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 칠 때 어떻게 해요? 스윙이잖아요. 저희는 휘둘르고 돌고 얘는 돌면서 빵 쳐야 되는데 내리면서. 그러니까 힘과 얘는 일로 가고 얘는 내려오면서 이게 대각선처럼 보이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이거를 이렇게 지금 타면 어떻게 쳐야 돼요? 다시 뒤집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오는 힘에서 이제 갑자기 고속도로 가다가 급커브 맞는 거죠. 힘이 줄어드는 거예요. 계속 회전으로 백스윙 아크를 키워줘야 돼요.
알겠습니다. 저 원래 저렇게 켜놓고 하나요? 약간 부담스러운데?
아, 아니. 자, 그러면 여기서 <laughs> 자, 여기서 보시면은 할게요.
<laughs> 네.
팔이 여기서 이렇게 빠지잖아요.
아, 네, 했다가 안으로 한번,
네, 여기 내려왔을 때 여기서부터 힘 쓰시는 거예요. 네.
보면 이렇게 했다가 내려서 이렇게 치라 하잖아.
그쵸.
그 느낌으로 치는 건데.
그거를 드로우 치게 만들려고 하는 스윙이죠.
네. 아,
근데 자, 방금도 몸을 해볼까요? 몸을 좀 덜 돌리고 팔만 방금처럼 해보세요.
네.
내리고 스윙. 근데 자, 이번에 다시 백스윙을, 자, 팔 신경 쓰지 말고 일단 몸부터 돌리세요. 그렇죠. 드세요. 팔 내리면서 스윙.
응?
네. 그 느낌으로 가야 돼요.
스피드가 확 나는데?
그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잠깐만. 지금 온 것 같아.
<laughs>
몸으로,
돌고, 그렇죠. 팔 내리면서 스윙. 그렇죠.
어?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은 자, 빈스윙 하나만 해보실까요?
조금 다른데요?
네. 아까 보통 45대였거든요.
몸으로?
둘. 오케이, 스톱. 이게 지금 벌써 50대예요. 그럼 볼 스피드가 지금 정타 기준에 한 3, 4 올라온 거예요.
아, 스피드가 벌써?
네, 네, 헤드 스피드 기준으로.
그 몸통만 더 돌린다는 느낌만 줬는데도.
그쵸. 네. 그 모션으로 잘 안 맞아도 되니까 하나만 쳐주실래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몸이 돌아간다.
방향 뭐 다 상관없어요. 네. 네. 힘 빼고 가볍게 몸통 회전만. 나이스. 71.7.
와! 그리고 오히려 드로우가 나버리네?
네.
어?
백스핀도 적어지죠.
신기한데요?
<laughs> 근데 이제 모션 볼게요. 팔이 어디로 떨어지나?
이렇게 끌고 와서 치는 게 아니라 그냥 휘둘러지네?
그냥 얘는 떨어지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어?
<laughs> 자, 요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와우.
어떤 느낌이냐면 아까는 위치가, 자, 몸을 좀 덜 도니까 제 상체각이 여기만 보고 있어요.
네.
요 정도만.
네.
그래서 팔은 뒤로 빠졌으니까 여기 내려와서 자, 이제 팔이 여기가 선상에 갔죠. 여기서 힘쓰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아, 위에서 풀어버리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힘을 빡! 가속 구간이 여기서냐 여기서냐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리님은 시작을 여기서 하고 있던 거죠. 힘의 시작이.
아, 힘을 잘 못 썼네.
네. 근데 여기만 들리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 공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몸하고 팔하고의 공간.
네.
저희가 일로 빠지면 힘을 못 쓰죠.
네.
몸 바깥으로 빠졌으니까. 근데 여기서는 힘을 막 쓸 수 있죠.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요만큼 돌았으니까.
그러니까 그 샤프트랑 헤드 라인이 몸통이랑 같이 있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쵸. 근데 팔로만 갔으니까 꼬였다 착각을 하고 여기 왔을 때 몸통 같았을 때 스피드 되고, 지금 거는 빠져도 여기서 왔으니까 여기서 시작했던 게 아니라 여기서 시작하는 거죠.
아, 꼬임이 없는 거네. 확 휘둘러지네.
가속이 확 들어가는 거죠.
<laughs> 아니, 이게 너무 잘 쳐지니까 당황스러운데?
<laughs>
왜냐면 진짜 오랜만에 한 71.7을 찍은 거라 리미티드가 아니었는데
네. <laughs> 근데 아직도 할 게 많아요.
지금 한지 지금 몇 분 안 됐잖아요.
지금 샷 5개 치셨어요, 5개.
그러니까 근데 바로 이렇다고?
<laughs>
몸이
네, 회전.
그 다음에 몸이 그 다음에, 그러니까 최대한 간다는 느낌을 줘야 되겠네.
그쵸. 네. 그쵸. 근데 이제 여기서 좀 더 가볍게 시작을 할 거예요.
네.
백스윙을 가볍게, 다운은 빠르게 해요. 세게 세게가 아니라, 네.
반대로.
백스윙은 가볍게. 자, 보세요. 저희가 스트레칭 할 거예요. 스트레칭 할 때 그냥 오른쪽 돌리세요 하면 힘 빼고 쭉 그냥 내뱉으면서 돌리죠.
네, 네, 네.
그 느낌으로 백스윙.
가볍게.
지금 너무 가볍잖아요.
네, 이렇게.
백스윙 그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아, 경직되게 힘주고는 못 돌지.
근데 이거를 자, 힘을 살짝 경직되게 힘 줘보세요. 힘 주고 돌려보세요. 근데 약간 백스윙 느낌, 그 느낌 좀 있어요.
아우. 아, 백스윙을 천천히 해야 된다는 그,
아니, 그러니까 편안하게 보내주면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자, 똑같은 속도로 제가 돌게요.
아,
힘 빼고. 근데 힘을 주고
좀 다르네.
만들고 계신 거예요. 근데 오래 치시고 오래 쳐시고 스윙 패스가 몸에 길이 들어있어요.
아,
힘 빼고 그냥 툭 던져보세요.
아,
똑같이 가요.
<laughs> 그렇구나.
네. 그냥 힘 빼고.
가볍게.
그쵸. 똑같이 가요. 네. 더 가벼우시죠. 네. 그리고 스윙. 그렇죠. 그렇게 들어가요.
아, 오히려 피니쉬도 잡혀지는데, 이게?
네, 잡혀지죠. 힘으로 근데 이렇게 하고 있을 때 만들려니까 어떻게 돼요? 다운 때 아직 그것도 이따 할 거였는데 먼저 말씀드리면 꼬였잖아요.
네.
저희가 공 던질 때 어때요? 먼저 밟죠.
네.
물수제비 할 때.
네.
그리고 던질 때 얘는 올라오고 이게 브레이킹이에요. 팔로 이게 브레이킹이 아니라. 근데 지금 어떻게 돼요? 만드시다 보니까 팔이랑 손이랑 같이 가요.
맞아요.
그럼 스피드가 줄어요. 왠지 아세요? 얘도 가고 나도 가잖아요. 딸려가잖아요. 사람이 중심 잡아야 되니까 어떻게?
아, 약간 제동을 걸어주고 빵 쳐야 되지.
그쵸. 근데 중심을 잡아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뭐 본능적으로 쏠릴 것 같으니까 네, 약간 뒤로 살짝 빠지시잖아요.
아, 뒤로 뒤집어져요, 제가. 네, 맞아요. 이렇게 돼요.
네, 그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체가 먼저 밟아야 돼요.
다음 스텝이에요, 지금?
다음 스텝으로 가실까요? 자, 일단 백스윙 가볍게 하는 것부터 하나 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몇 개 한번 하시죠.
네. 백스윙 가볍게 하는 거 먼저.
백스윙 가볍게.
그쵸. 그리고 그냥 휘두르세요. 힘 빼고. 그렇죠. 이번엔 요거.
아, 좀 느낌 달라.
<laughs> 백스윙 가볍게.
백스윙 가볍게.
네. 상체로 턴만으로. 나이스.
와!
72.4.
아니, 뭐야?
일단 백스핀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지금 타이밍 안 맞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72.4?
네. <laughs>
그러게, 쫙 했다가 팡 치는 느낌이네.
가벼워야 빠르게 휘두를 수 있어요. 그렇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자, 빈스윙을, 올라오세요.
네. 아, 네.
빈스윙을 한번 할 건데 상체 턴만 신경 쓰세요.
네.
팔, 어깨 힘 다 빼세요. 이거 제가 던져드릴 거예요.
아, 어깨 힘을 빼고.
그리고 다운스윙만 들어가세요. 자, 힘 빼세요. 아예 내려놓으세요. 그냥 힘 빼고 툭. 자, 하나, 스윙. 그렇죠.
아, 올리는 느낌이 이런 느낌으로 그냥 아예 의식을 안 할 정도로 올리는 거네.
네, 그냥 툭. 그렇죠. 그렇죠. 자, 몸으로만 도세요. 하나, 몸으로 도세요. 그렇죠. 저희 이게 전 어프로치랑 똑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어프로치 한 60m, 70m 할 때 어떻게 하세요?
퉁 떨어뜨리지.
퉁 돌리시죠. 그러면 자, 아이언 풀스윙 할 때는 좀 더 드시잖아요.
네.
이 top의 100% 지점까지 내가 힘으로 빡 가는 게 아니라 한 80%, 90% 지점까지 던져놓는다는 느낌. 그리고 몸에 상체 턴이 들어가잖아요. 관성 때문에 얘가 가요. 그러면 떨어지는 거 기다렸다 올 수 있는데 힘으로 들고 있으면 들고 있는 거 떨어질 때 스윙. 왜 그러냐면 들고 있으면 안 떨어져요. lagging도 안 걸리고. 근데 던져놓고 기다렸다가 떨어질 때 스윙하면 그네 애들 왔다가 받았다 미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아, 요렇게 들었다가 치는 거구나.
그쵸. 그때 들어가야 돼요.
요렇게 들었다가 친다.
그래서 제가 이거 던져드린 거예요. 일부러 느낌 받으시라고.
아, 약간 올라오고 하는데?
하나만 더 해볼까요? 네. 자, 그러면 여기다 놓고, 자, 이렇게 가볍게 하나, 둘, 오케이, 스톱. 52.1 해주십시오. 요게 지금 정탄하면 지금 75예요.
그렇구나.
이렇게 하나만 쳐보실까요? 이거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제가 던져드려서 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예. 야, 뭐야?
<laughs> 상체 턴만 가볍게.
상체 턴만 가볍게.
네, 준비되셨죠?
네.
하나, 둘.
우와.
오케이, 괜찮아요. 자, 여기서도 52가 찍혔어요.
와.
<laughs>
그러네. 여기는 53.7 나왔어요.
네, 얘가 조금 높게 찍힐 때도 있긴 한데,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미스가 나서 모르잖아요. 내가 잘못 친 줄 알고.
예.
그래서 이걸 쓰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이 들어온 스피드 자체는 지금 엄청나게 올랐네.
엄청 빠른 거죠.
요번에는 제가 던져드릴 테니까 손목에 lagging 느낌만 받고 계셔보세요. 신경을 써서. 걸 필요 없고.
다시 한번.
내가, 자, 제가 던져 스윙 똑같이 할 건데 손목에 lagging이 걸리나 안 걸리나 요거 한번 해보세요.
네. 돌려서. 아, 요것만.
네, 요게 걸려, 네, 그 걸리는 느낌만 받아보세요.
오케이.
생각으로 그냥.
알겠어요.
예, 인지만 해보세요. 자, 하나, 둘. 걸리잖아요.
됐어요.
이렇게 걸리잖아요. 이게 풀려야 되는 거예요.
네, 됐어요. 아, 이게 된 거예요? 아니면, 아, 이게 된 거죠?
네, 된 거예요. 네. 자, 쭉 하고 여기서 멈춰보세요.
알겠습니다.
네, 다시. 하나, 둘, 스톱. 보세요. 그러면 어때요? 걸려서 빵 튀어나가죠.
이렇게.
네. 그걸 이제 하체를 딱 쓰면 더 빠르게 튀어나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모션은 비슷해 보이는데 여기에서의 순간적인 스피드가 안 보여요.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
그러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 프로들이 세게 안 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빠르지가, 아마추어는 이렇게 들어오고요.
맞아요.
프로들은 이렇게 들어와요.
아, 오히려 이렇게 땅 하면서 내려오는 거야.
네. 그 스피드예요. 그러니까 이 걸린 거를 내가 하체로 빵 풀어내느냐, 잡고서 손으로 그냥 갖다 대느냐. <laughs> 하나 쳐보실까요, 이제? <laughs>
몸으로 편하게 들어주고.
던지고, 그렇죠. 지금 거.
아니, 스피드 소리가 달라요.
<laughs> 완전 다르죠? 약간 바람 이제 쬐는 느낌.
네, 샥!
네. 오히려.
그래, 볼은 상관없고.
네, 가볍게. 나이스.
와.
71.7.
그러니까 평균 이제 71.7이 나오네.
오케이. 네.
그냥 툭 쳐도.
네.
아직 지면 이건 배우지도 않았는데.
아직 안 썼어요.
그냥 상체만 더 돌리는 걸로.
그쵸. 아직 안 썼어요. 왜냐면 아시겠지만 한 번에 여러 개가 안 들어가니까 하나씩 가야 돼요, 스텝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기가 막힌데?
<laughs> 이제 그거 이제 하체 스텝을, 너무 잘 치셔서 너무 빠른 거예요. 제가 볼 때는 <laughs> 제가 더 당황스러운데, 네.
아, 그래요?
왜냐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익히는 데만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보통은.
이 정도입니다, 제가 골프할리가.
엄청, <laughs> 장난 아닌데.
놀라셨죠?
진짜, 진짜 엄청 빨라요. 농담 아니라 진짜 빨라요.
아, 진짜요?
네, 진짜 빨라요. 이제 다음 스텝 그럼 하체를 가볼까요?
그러죠. 예. 껐다 가시죠. 와! 아니, 지금 당황스러운데, 진짜로?
<laughs>
자, 지금 한지 20분 정확히 됐습니다.
한 3.
19분 했어요, 19분.
자,
자, 웨지로 이제 무게를 느끼는 건가요?
네. 네. 50m 어프로치 어느 정도 드시죠?